지금 오늘 말씀드릴 상품은 요즘은 이제 많이들 아세요. 저희가 이제 몇 년 내에 걸쳐서 계속 마케팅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많이들 알고 전화를 하시고, 이자율도 지금 높다는 걸 다 잘 아세요.
네.
그래서 이 상품 이름은 MYGA라고 하는데 Multi-Year Guaranteed Annuity.
MYGA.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는 MYGA가 어떤 상품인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특징에 대해서도.
네.
하지만 저희가 또 한번 살짝 언급을 좀 하고 가겠습니다.
네, 뭐 계약 기간 동안 확정 이자로 해드린다. CD하고 비교를 하면 CD는 이제 계약 기간이 짧으니까 뭐 최장이 거의 1년 이상 되는 게 거의 없으니까 이제 1년이 지나면 지금처럼 이자율이 떨어질 걸로 자꾸 얘기를 오가고 있고, 그럴 경우에는 1년 후에는 이자가 떨어진다고 봐야죠.
네.
근데 이제 이자가 떨어지는 거가 걱정이 되시는 이자로 생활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이자가 높을 때 길게 잡아놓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Multi-Year Guarantee Annuity MYGA는 뭐 짧게는 2년부터 길게는 10년까지 그 계약 기간 동안은 이자율을 확정으로 잡아줘요.
네.
예를 들어서 5.5%를 10년 동안 계약을 했다 그러면 10년 동안 고이자가 확정이죠. 그러면 이자가 떨어지더라도 이 상품은 내가 이미 잡아놓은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이제 장점이 돼서, 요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자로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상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차트에 보시면 California하고 California가 아닌 다른 지역하고의 이제 이자율이 좀 차이가 있긴 한데, 7년짜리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자율이 California 같은 경우 6.1%, 타 지역 같은 경우 6.2%, 굉장히 높죠.
네. 그러네요.
그죠?
네.
그래서 요 상품은 이자율이 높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어서 6.1이나 6.2로 가입을 하시면 7년 동안 요 이자율이 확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트럼프가 막 이자를 낮추려고 막 압박을 하고 해서 이자가 내려가면 일반 시중 이자율은 떨어지겠지만 얘는 그대로죠. 7년 동안 최소한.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자를 담보로 해서 생활을 하실 수 있다. 이런 상품이죠.
훨씬 좀 뭔가 안정적이지 않을까, 마음 상태가.
네.
왜냐하면은 딱 정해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계약 기간은 요 뭐 이자율 차트에 보시듯이 이제 3년, 5년, 7년이 있는데, 여기 이제 계약 기간 중간에 해약을 하게 되면 계약을 했잖아요.
네.
우리가 계약 기간이라는 기간 동안 보험사는 이 기간 동안 요 이자를 드린다는 계약을 하는 거고, 손님은 내가 요 기간 동안은 돈은 안 뺄 거야 라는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요걸 어기면 이제 보험사에서 페널티를 물리겠다 이런 거죠.
음. 음.
그죠? 그래서 3년, 5년, 7년인데 내가 이 돈을 만약에 5년 후에 써야 된다.
음.
5년 후에 애들이 시집장가를 가서 돈을 찾아서 집을 사줘야 된다.
음. 네.
그러면 7년짜리 상품을 가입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그죠?
음.
요런 컨셉으로 해서 이제 가입을 하시는 거라 요 계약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러면 돈이 들어가면 그냥 어떻게 다 묶이냐?
음.
다 묶이진 않아요.
어, 그래요?
상품에 따라서는 free withdrawal이라 그래서 요 해약 부과금을 부과하지 않고 내가 찾을 수 있는 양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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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용되는 양이.
음.
요 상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나와 있듯이 첫 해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최대 10%까지 accumulation value니까 내 원금에 이자가 쌓인 거 다 합쳐서 그 총액의 10%까지는 페널티를 물리지 않고 내가 인출해서 용도껏 쓰실 수 있다 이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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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기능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죠? 네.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중요하죠.
네.
그래서 여기다 돈을 넣으시고 요 기능을 이용해서 내가 이자 소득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음. 음.
10%까지 빼줄 수도 있지만 내가 이자 자라는 것만큼만 빼겠다.
음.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차트를 하나 제가 만들었는데
음.
1년 후부터 인출 양이 최대 10%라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10%까지는 다 필요 없고, 왜 그러냐면 내가 계약이 끝나면 원금은 다 돌려받을 거니까.
음. 음.
그죠?
네.
이자만 뽑았으면 계약이 끝나면 원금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음.
그죠?
오.
그래서 7년 계약을 예를 들었어요.
음.
이자율이 6.1%잖아요.
그렇죠.
그죠?
음.
그래서 이자가 50만 불을 불입을 하면, 제가 뭐 이자를 이걸 50만 불을 넣은 거는 실제로 이렇게 50만 불로 가입을 하셔서 이자를 받아서 생활비를 쓰시는 분이 계세요.
음. 음. 음.
그분의 이 상품을 가입하신 목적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음. 음.
이자만 뽑아 쓰고 원금은 7년 후에 다 회수. 이게 목적이에요.
음. 네네네.
뭐 7년 후에 그때 가서 또 뭐 이걸 이런 종류의 상품을 계속 가입을 하실지 아니면 다른 데 뭐 투자를 하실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7년 동안은 여기 이자가 좋으니까 이렇게 쓰시겠다라는 해서 용도로 가입을 하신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보시면 첫 해는 못 뺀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해는 돈을 안 뺐죠.
음.
가입하자마자는.
네.
가입하자마자부터 이자 계산을 해서 주는 회사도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50만 불을 넣었는데 이자가 연이자로 5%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daily compound 계산하기 때문에 한 달치 이자를 쌓인 거를 싹 빼는 거죠.
음, 음, 매일매일. 네. 어, 네네네.
그죠? 가입하자마자.
네.
그러면 한 달 뒤에 50만 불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한 달 뒤에 또 50만 불이 30일 동안 쌓인 이자를 두 달 지나고 나서 또 빼고, 요렇게 해서 이자 생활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또 빼고. 네. 아, 진짜요?
네.
하긴 뭐 본인의 선택이시니까.
예.
네.
그거는 이제 그런 종류의 상품들은 인출하는 그 허용 범위가 이자까지예요.
음, 음, 음,
10%가 아니고. 그래서 이자까지 뽑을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50만 불 넣으셨으면 한 달치씩 내가 이자를 뽑는 거죠.
음.
그러면은 가입하자마자 한 달치씩 뽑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계약 기간이 지나면 50만 불을 그대로 받는 거죠.
음,
원금, 내가 투자 원금을.
네.
컨셉은 비슷하지만 얘는 이자가 조금 많죠.
음,
그래서 1년 첫 번째 해에는 돈을 못 빼요.
그렇죠. 음,
요 규정은 인지를 하고 가시면 1년 후에 총액이 53만 500이 됐잖아요.
음,
그죠?
네.
그죠? 여기서 3만 500만 빼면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죠? 그래서 3만 500 이자를 한 달에 2,500, 여기 한 10불 뭐 남짓 정도 되거든요.
음,
2,500불이라고 하고 매달 2,500불씩 받고 다 나면 그러면 1년 후에 또 53만 500이 또 있는 거지.
음, 음, 네. 아, 그야말로 마법이네요. 마법.
뭐 마법이라기보다는 <laughs> 예.
<laughs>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laughs>
써도 그대로. 네.
그렇죠.
음, 네.
요 때부터는. 그죠?
음,
그래서 요런 거를 7년 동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첫 해는 못 뽑고 그 다음에 생긴 이자를 30,500불을 1년 후에 한꺼번에 뽑으셔도 되고, 이제 보통 이제 한꺼번에 뽑는 걸 다들 싫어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본인들이 걱정을 해요. 이 돈을 한꺼번에 다 쓸까 봐.
아, 진짜요?
예. 그래서 그냥 다달이 받는 걸로.
오,
예.
안전하게. 네.
그래서 다달이 2,500불씩 받는 걸로. 그죠?
네.
그래서 2,500불 남짓을 받으시면 1년 후에 또 30만 500불이 또 생긴 거죠.
네. 부럽습니다.
요거는 왜 이렇게 됐냐면, 요 회사는 단리로 계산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어.
그래서 이자 쌓인 거가 이자를 받지 않으니까 이자 쌓인 거 30,500불을 뽑았어도 1년 후면 또 그만큼밖에 안 자라는 거죠.
음,
복리가 아니라서.
음, 네.
근데 이제 단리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돈을 뽑아 쓰는 경우에는 만약에 단리 상품들은 이자율이 복리 상품보다는 조금 더 높거든요.
음, 음, 그러네요.
그럴 경우에 조금 더 유리하죠. 복리는 안 찾고 놔둘 때는 유리한데 이자가 이자를 받으니까, 얘는 이자가 이자를 못 받으니까 그냥 빼서 쓴다.
맞아요. 네. 음, 음. 이게 오히려 현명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30,500불을 빼서 쓰면 7년이 계약이 지나면 7년이 계약이 지나면 53만 500불을 찾는 거죠.
음, 그대로.
그죠?
네.
3만 500불은 내가 한 번 덜 찾았잖아요. 6번 찾았잖아요.
네.
7번 찾아야 되는데.
음.
그래서 뒤에 3만 500이 붙어 있는 거죠.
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53만 500을 찾는다.
네. 음.
요 방식으로 하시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요?
요즘. 예, 이자 높고 이분들은 예전에 은행 이자율이 1%대를 겪으신 분들이거든.
오. 너무 그때는 적었으니까.
그죠? 1%대에 은퇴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3만 500불을 받으시려면 그때는 원금을 까먹는 거였죠.
음, 음, 어,
50만 불에 1%면 1년에 이자가 5,000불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죠? 근데 3만 500이 나오니까 그러면은 2만 5천 불은 내 원금을 까고 썼었던 시절이었죠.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원금 그대로 하고도 이제 가능하다.
네. 음.
예, 요런 상품을 요렇게 쓰는 거고요.
네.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자를 뽑아 쓰는 게 굉장히 까다롭지 않을까.
그러면,
그런 생각도 많이 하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막연하게 안 해보셨기 때문에 은행에 가서는 돈 인출하는 양식은 써봤는데 보험사하고는 거래를 많이 안 해보셔서 이제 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세요.
네. 음, 음, 네. 그만큼 쉽다라는 의미겠죠?
예, 예. 근데 이제 안 해보셨기 때문에 막연한 생각이 있으셔서 이제 그런데 요 신청 양식을 여기 보시면 신청 양식이 간단해요, 사실.
음, 음, 네. 음,
1번 첫 번째로 들어가는 건 요 폴리시의 오너에 대한 인포메이션.
그냥 개인정보.
이건 뭐 개인정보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음,
두 번째 질문은 얼마를 뽑으실 거예요? 묻는 거죠.
음,
여기 보시면 penalty free amount라고 돼 있잖아요.
네.
이건 10%까지가 페널티 프리니까 그거를 뽑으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음, 음,
근데 우리는 그럴 게 아니잖아요.
그쵸.
이자만 뽑는 거잖아요.
네.
이자 금액을 알고 있잖아요.
음,
그럼 그 밑에 있는 데다가 withdraw를 하시고 specific dollar amount를 쓰시면 되죠.
그러니까 매년 정해져 있는 금액을.
그죠? 예. 예.
네.
그리고 밑에 frequency를 보시면 이걸 어떻게 드릴까요?
음,
1년에 한 번 드릴까요?
음, 그렇죠.
1년에 두 번 드릴까요? 분기별로 드릴까요?
음, 얼마나 자주 받을지.
다달이 드릴까요? 를 물어보죠. 예.
네,
그래서 다달이 한다고 하면 15일 날 드릴까요?
음,
28일 날 드릴까요?
음,
어떤 회사는 내가 원하는 날짜를 쓰는 회사도 있고, 이렇게 어떤 회사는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은 회사도 있죠.
음, 음,
그러면 몇 월 달에 15일, 28일로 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네, 음,
간단하죠? 그 다음에 어디로 받으실래요?
어, 그쵸, 그쵸.
은행을 물어봐요.
네.
네, 은행에 바로 넣어주거든.
뭐 갈 필요도 없겠네요.
갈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은행 void check을 주시면 여기에 작성을 해가지고, 그죠?
음. 바로 그냥 은행 계좌로.
은행으로 계좌로 바로 보내주죠.
음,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는 여기는 tax 이자 소득이니까 tax는 어떻게 하실래요?
음,
Tax 는 withholding 했다가 나중에 세금 보고 하실 때 저희가 낸 tax를 같이 계산해서 하실래요?
음,
아니면 withholding 하지 말까요?
음, 어, 어,
뭐 이런 거지. 그죠? 대부분은 이제 withholding을 안 하시죠.
음.
일단 내가 써야 되니까. 예, 그래서 withholding 안 하시고, 만약에 tax 문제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withholding 하라고 그러면 되죠.
그쵸, 그쵸. 네. 음,
몇 퍼센트 혹은 얼마.
음, 음.
그죠? Federal하고 state하고. 그 다음에 사인하시면 돼요. 이게 다예요. 신청 양식은.
이게 다예요?
예.
아, 그러니까 저같이 좀 겁이 많고 좀 무지한 사람들은 사실 돈을 빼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복잡한 절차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보험회사가 돈 안 줄까봐 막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 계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지가 않네요.
네, 그렇지 않아요. 네.
그냥 이게 거의 개인정보 정도 수준인데,
그래서 돈 달라고 그냥 신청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한지 몰랐어요.
요거는 내 돈을 꺼내는 거잖아요.
네.
생명보험은
음,
가입자가 돌아가신 거를 증명을 해야 되니까 이런저런 서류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네.
돌아가신 사망증명서나 이런 게 들어가죠.
음,
근데 요거는 그냥 있는 돈을 나 얼마 줘 라는 거기 때문에 복잡하지 않아요.
음. 아, 좋습니다. 오늘은 은행 이자율보다도 훨씬 더 높은 이자 수익으로 저희가 어떻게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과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신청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